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인현입니다. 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10월 15일입니다. 제가 일본 동경대학교 법대에 이제 객원연구원으로 온 지 한 달 반이 꼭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간의 뭐 성과에 대해서 또는 근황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laughs> 제 숙소입니다. 오이와키라고 숙소인데 이렇게 방송 찍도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이제 크게 이제 세 가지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 그 와세다 대학에서 있었던 제 69차 일본 해법학회 총회와 세미나에 이제 참석을 했었습니다. 뭐 발표 내용은 이제 크게 두 가지였는데, Ocean Victory case라고 이제 가시마에서 배가 하나 그 큰 태풍을 만나서 좌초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Ocean Victory case는 영국의 귀족원에 가서 이 보험 문제, 그것이 안전항해냐 아니냐 하는 다툼이 있었는데, 일본에서도 또 큰 다툼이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다투어진 Ocean Victory 이 케이스는 그 이제 방파제 배가 이제 부딪혔기 때문에 선주가 선체 용선자에게 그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배가 정기용선 나가 있었기 때문에 선체 용선자는, 정나용선자는 이건 그 일본 뭐 또 상법이나 또 나이프 정기용선 계약에 따르면은 employment clause, 즉 사용약관에 있어서 정기용선자가 선장에게 항해를 지시한 것이기 때문에 그 선체용선자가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기용선자가 책임의 주체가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대법원에 이르기까지 모두 그것은 아니다. 그 항해 사항에 대해서는 어디까지나 그 선장의 사용자인 선체용선자 또는 선박 소유자가 책임을 부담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일본의 고바야시 교수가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 이제 일본의 유류오염 손해배상 보장법, 그 유배법은 난파물 제거에 대한 내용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이 우리 유배법과 좀 다른 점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일본은 상법에 직접 청구권이 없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난파물을 제거했을 때 제거를 하면서 비용이 지급된 뭐 국가라든지 또는 다른 난파물 제거 회사가 그 선주에게 청구를 해야 되는데 선주가 그럴 능력이 없거나 아니면 사라지고 난 다음에는 책임 보험자에게 청구를 해서 비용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P&I의 담보 사항이죠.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상법의 724조 2항에 그런 피해자에게 직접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일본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따라서 일본이 이번에 그 유해법을 개정하면서 하려고 하는 것은 이런 직접 청구권을 유해법에 넣겠다. 그렇게 함으로써 난파물을 제거한 다음에 국가라든지 또는 다른 회사에서 충분히 그 비용을 보전받겠다는 취지의 개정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놀란 것은 일본이 이번에 이제 상법이 개정이 되었었는데 일본 해운 집회소에서 일본 그 뭐 연안이라든지 또는 외항에 다니는 선박에 대한 약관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 약관을 개정된 일본 해상법에 맞추는 작업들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10명 정도가 나와서 뭐 이런저런 토론을 벌이고 또 원로들한테 의견을 구하는 그런 것을 보았는데 상당히 이제 감명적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제가 한 것은 이제 일본 해상 변호사들을 이제 많이 만났습니다. 제가 뭐 변호사를 좀 많이 알고 있으니까요. 오카베 야마구치에서 야마구치 변호사도 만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바야시, 히라카츠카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고바야시 변호사 님도 이제 만나고 히라츠카 변호사님도 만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연하게 그 히라츠카 그 변호사 사무실이 일본 선주협회 건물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일 꼭대기층에 그 사무실이 있었는데 바로 옆에 일본 해사 도서관이 자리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들어갔는데 얼마나 좋은 자료가 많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예를 들면 선장협회 같은 데서도 선장이라는 그 잡지가 저널이 나오는데 그 저널에 보니까 새롭게 개정된 일본 도선법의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제가 참고가 되었습니다. 벌써 한 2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료들이 얼마나 많은지 19세기 때부터 그 일본 해상법과 해운에 대한 자료들이 있어서 참 좋은 시설을 갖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당시에도 제가 방문했을 때도 5명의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책을 두고 이렇게 연구를 하는 것을 이제 보았습니다. 우리나라도 선주협회에 그런 건물이 그런 자료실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본 그 해상법의 현 위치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제가 온 지 이제 한 달 반밖에 되지 않았습니다만, 우리가 이제 그 사이에 생각했던 것보다도 일본 해상법 학계가 크게 약진을 했다, 이렇게 평가가 되었습니다. 저도 한 5년 정도는 그저 일본을 수박 그 핥기식으로 봤는데 이번에 내면적으로 들어다 보니까 참 많은 발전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사이에 일본이 1898년에 만들어졌던 해상법을 개정하는 작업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국회에서 입법이 되어서 금년 4월부터 이제 적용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런 개정 작업을 하는 가운데에서 적어도 한 20명 정도의 위원들이 또 선정이 됐고요. 조사위원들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사오카, 미나미 또는 겐코 같은 이런 젊은 교수들이 열심히 또 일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구 조화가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해상법이 개정되어서 해상법에 대한 여러 자료들이 나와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인적인 구성도 굉장히 다양하게 됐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짜이 교수님 등이 이제 정년퇴직을 하시면서 일본 해상법도 이제 사람이 없어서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젊은 교수들, 신진들이 30대 한 5명 정도 뒤를 또 받치고 있고요. 또 후지다 교수, 또 하코이 교수 같은 이 중진들이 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무자들이 얼마나 탄탄한지 모릅니다. 일본 해운 집회에서도 제가 다녀왔습니다만 좋은 자료들이 많이 있고 실무자들이 그렇게 많이 나와서 연구하는 모습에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69차 일본 해법학회 그 모임에 나왔습니다만 메이지 대학이라든지 주오 대학이라든지 이런 학교들은 해상법을 하는 학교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상법 교수들이 총출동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법하는 교수들 한 20명 정도가 나와서 그 해법학회에 참석을 해서 내용을 보고 있는 것을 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본의 해상법이 현재 이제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은 이 사람들이 내년에 CMI 즉 세계 해법회 총회 4년에 한 번씩 하는 그런 컨퍼런스를 동경에서 하도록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런 이유 때문에 현재 일본의 해상법은 대단히 활발한 그런 가운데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가 더 분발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것은 일본 개정된 해상법, 이제 단순히 해상법 편만, 그러니까 상법 해상편만 개정된 것이 아니라 우리로 말하자면 제2편 9장 운송에 대한 규정도 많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개정 해상법의 내용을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는 개정된 일본 해상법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